당신을 위한 하루 사용 설명서. 생각이 쉬면 마음이 보인다. 사람의 생각은 그침이 없기에 끊을 수가 없다. 근심, 걱정, 번뇌, 망상을 없애려고 애쓰지만 애쓰면 애쓸수록 부풀어 오르기만 하는 게 생각이다. 그래서 인간은 생각의 동물이라고 했는지 모른다. 번뇌며 망상을 없애겠다고 애태우는 것도 번뇌요, 망상인 것이다. 생각이 쉬면 마음이 보인다고 한다. 생각을 쉬게 하는 최고의 방법은 그냥 흘러가게 바라보는 것이다. 생각은 그침이 없고 멈추는 게 아니니까.